네. 부르면 올까? 그냥 모른 체하고 잘까? 부르면 올까? 바라야, 바라 일로와. 사실 바라 부른 이유가 있어요. 오늘 바라를 부른 이유가 그거 샀거든요. 이게 우리나라에 안 팔더라고, 희한하게. 이게 요거거든요. 이거 샀어요, 이거. 솔직히 한참 전에 시켰는데 오늘 왔어요. 근데 아까 하니까 바라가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. 근데 방음 부스에서 만지면 바라가 되게 좋아해. 방음 부스에서 이제 그 스크래처 안에 딱 가둬놓고 딱 만지면 되게 좋아하는데, 여기서 한번 마사지기를 쓰면은 어떨까, 바라의 반응이 과연. 근데 바라가 근데 바라가 안 오네. 데려와야지. 바라가 과연 이 스크래처에 앉아서도 도망을 갈 것인가, 이 마사지기에. 자, 한번 한번 써볼게요. 이거 바라가 굉장히 야한 소리가 나는데. 안마기 한번 대볼게. 아, 기모치이까 바라상 기모치. 아, 기모치. <laughs> 아, 피한다. 아, 망했다. <laughs> 아, 아, 망했다. 바라 한 번 더. 내가 부드럽게 해줄게. 야사시쿠 마사지. 어, 가만히 있는데? 하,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. 별로 가만히는 있는데 별로 즐기지 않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약간 좀 긴장하고 있는 것 같아. 별로, 아, 별로 가만히 있지 않네요. 피하네요. 마지막 머리, 마지막 머리 한 번만. 기분 좋지 바라야. 마사지기 기분 좋지? 아니라네요. 망했네요. 돈 날렸네요. 그냥 내가 써야겠다. 어, 내 머리 해야겠다. 아, 기모찌. 하, 한 기모찌. 이거. <laughs> 아, 왜? 야, 바라야. 어? 유튜브에서는 고양이 다 좋아하던데.
나라도 똘킹님이 변태 같은 표정으로 그럼 싫겠다.
하... <laughs> 변태 같은 표정 하지 않았어요. 처음이라 그런 거라고? 아, 아직 처음이구나. 바라짱. 바라짱 마사지기 처음이야? 마사지, 바라. 마사지기 처음이구나. 바라짱 마사지기 있고요. 아, 빼네. 바라 내 손은 참 좋아하는데 아직은 반항적인걸. <laughs> 하지만 결국엔 이 마사지기가 계속 생각날걸. 마사지기 없인 살 수 없는 몸으로 만들어주지. <laughs> 부히힛 부히히힛 키히히 키히히. 응, 하지마 하지마. 알았어. 어, 조만간 저 빨리 조교시키든가 중고로 팔든가 해야겠다. 에이씨, 망했네. <laughs> 남자 옷, 보세 옷가게 이 년 했는데 돈 많이 범. 그냥 카운터에서 컴터만 함. <laughs> 그냥 카운터에서 게임만 하면 바로 골라서 카운터로 옴. 개꿀. 그래, 이게 좋지. 근데 여자들은 아닌가? 여자들은 반대인가요? 여자들은 말 걸어주는 게 좋은 건가? 사람 차이라고요? 여기 여자가 없어서. 그건 그래. 내 방송 왜 이렇게 남자가 많아, 짜증나게. 여러분 여자 좀 데려오세요. 아, 찌렁내 나요. 짜증나요. <laughs> 찌렁내 나잖아요, 방송에서. 님들 때문이잖아요. <laughs> 똘킹 솔직히 빈말이 아니라 똘킹님 보면 보통 사람보다 라인 관 보통 사람이요? 좀 기분 나쁘네요. 보통 사람과 비교하다니.
아, 좀 기분 불쾌한데? 왜 실버죠? 어디 가서 롤로 꿀릴 실력은 아닌 것 같은데. 저 어제 사연패 했는데요? <laughs> 어제 방송 안 보셨어요? 저 어제 사연패 꼬라박았는데요, 바로? 저는 잘하는데 팀원이 못해서. <laughs> 아, 근데 진짜야. 어제 못 봤어. 어제 그 팀원 이거 못 봤어? 유월 점 지지? 팀원 극악이야, 극악. <laughs> 유월 점 지지 가서 자기 위로하는 게 제일 좋지? 야. <laughs> 사실 맞아. 사실 솔직히 유월 점 지지 많이 이겼다고 안 가잖아. 존나 억울하게 졌을 때만 가는 게 유월 점 지지 아니야? 웬만하면 오피 점 지지나 포우 쓰고 존나 억울하게 졌다, 팀원 극악인 것 같다 싶을 때만 유월 점 지지 들어서 검색해보는 거 맞아. 인정한다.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팀원 극악인 거 보면 안심해. 아, 난 잘해. <laughs> 난 잘하는데 팀 못해. 팀은 좋음? 아니야, 이건 얘네가 잘못 측정한 거야. 저 고의트롤 있어. 난 잘했어. 누나들이 신조어 좀 알려달랍니다. 아우, 되게 신조어 좀 알려달라고? 그런다고 신세대 안 되는데. <laughs> 그거 억지로 공부하면 신세대 안 되는데. 약간 되게 막 나이 드신 분이 막 히트다 히트 이러는 거 보는 것 같아. 가족들한테 충분히 알려줄 만한 신조어가 뭐가 있을까요? 누나들은 전부 이십 대입니다. 이십 대라고? 이십 대인데 인터넷 생활 잘 안 하나? 인터넷 너무 인방 쪽 계열이 아닌감. 신조어가 뭐 있을까요? 헤으응. <laughs> 헤으응. 헤으응. <laughs> 헐, 먹미, 브렉. <laughs> 브렉. 갑분싸, 줄. 다 모아놨네. 여기 있다, 신조어. 브렉. 야, 이건 진짜 나도 안 썼다 이거. 와, 거의 이천 년대 초반에 쓰던. 아, 개웃기네. LOL 제조합에서 엄청난 걸 뽑았습니다. 이렇게 화면 전체를 캡처하다니. 너의 LOL 야스오 룬 템트리? 이런 야스오충 같으니. 야스오 우르프룬? 야, 우르프에서 야스오를 내? 뒤질래 진짜? 우르프 리신룬? 너 야스오 리신 제드 이런 것만 알지 너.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 공부나 이 자식아. <laughs> 공부 안 하고 이 자식이 룬 제조합하고 있어. 이거 챔피언 스킨 제조합하고 있어. 어? 온라인 클래스 오지고요 지리고요. 아, 개웃기네. <laughs> 이거 여, 딱 보니까 이거 강의 틀어놓고 지금 아, 탱야스오 검색을 했네 유튜브에다가. <laughs> 탱야스오는 왜 찾아? <laughs> 개웃기네. 에코 뽑았다고 자랑했는데. <laughs> 존나 웃기네. 이렇게 웃긴 게 많이 숨어있을지 몰랐어. <laughs> 브이피엔 켜져 있다고? 너 뭐야 이거? 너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왜 켰어? 너 뭐 하려고 핸드폰에 브이피엔 켰어? 너 이 자식 이거 뭔데 이거? 너 뭐 하다가 유튜브 봤어? 아, 오늘 존나 웃기네. 오늘 <laughs> 자꾸 사람들이 올린 글에 스샷이 이렇게 어떻게 하냐고요? 아, 전 다 알아요. 저는 원래 사, 모든 방면에 약간 다 알고 있어요. 이 자식 이거 브이피엔 안 끄고 그냥 아, 아 유튜브 좀 봐야겠다 이제 이런 거야? 아, 근데 바로 내 거 본 거야? 좀 기분 나쁘다. 아, 아 손이라도 씻고 봐. 아. <laughs> 브이피엔 키고 유튜브 직행했다고? <laughs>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왜? 그러니까 제가 이때 게으름 탈출법이라는 책을 추천을 해가지고 제가 이걸 보고 좀 많이 게으름이 좀 극복이 됐거든요. 제가 이 책을 보고서. 그러니까 아직도 뭐 완벽하진 않은데 이 책 저자도 마찬가지야. 이 책 저자도 항상 자기가 성격이 완전 바뀌었다 이게 아니라 항상 노력한다 이런 내용이에요. 게으르지 않도록 항상 노력한다는 내용이야. 근데 지금 지금까지 머릿말인가 그거 읽고 한 번도 안 봤네요. 아니, 탈출을 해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 <laughs> 오월달에 사면 뭐해. 지금 십일월인데 지구가 태양 반바퀴를 돌았어. <laughs> 계절이 바뀌었어, 계절이. 이거 되게 짧아요. 하루 만에 읽었어요, 저 이거. 한 두 시간이면 다 읽어요. 되게 얇아요, 국책이. 어, 이거 본 거 같은데? 다 봤지? 다 봤다. 아, 오늘 아까 제가 방송 킬 때 말했는데 오늘 제가 다리 상태가 좀 안 좋아서 다리가 좀 되게 아파요. 오늘 병원 갔다 왔어요. 아까 충격파 치료 받고 왔거든요. 충격파. 그래서 오늘은 왕국글만 읽고 방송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왕국글만 읽고 방송을 해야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게임을 못하겠네요. 아, 나는 왜 이렇게 몸 상태가 약한 걸까? 아, 응애, 나 애기 똘킹에 몸이 아파. 응애, 응애! 몸 아파. 맨날 왜 아파? 맨날 아파 진짜.